지금 작년 6월부터 했으니까 한 7, 8개월 정도 됐네요, 이제. 처음에는 이제 이게 워낙 부산에서 잘 됐던 아이템이니까 제가 회사를 박차고 나올 수 있었고, 맛도 제가 직접 먹어봤기 때문에 검증돼 있으니까 당연히 잘 될 줄 알았죠. 근데 해보니까 막상 이 상권 자체가 주말에는 사람이 없고 하다 보니까 홍보가 필요하겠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홍보를 몇 번 해봤는데 그렇게 큰 효과는 못 느꼈어요. 전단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한 번 해봤는데 돈 낭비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죠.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, 이제 가맹문의 같은 경우도 제 전화번호 전화 왔는데 그걸로 전화 오시는 분도 있어요. 간혹 위치 물어본다고 어르신들은 그쪽으로 또 핸드폰 번호가 잘 보이는지 또 그걸로 전화하시는 분도 있고, 그분들은 뭐 100%죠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손님 수가 다르잖아요. 원래 이만큼밖에 안, 아니 지난 5개월, 6개월, 6개월 동안 주말에 아무리 잘 돼봤자 이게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넘어서는 게 아니라 거의 뭐 2배 가까이 넘어서 버리니까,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다 팔았다면 거의 뭐 2배도 팔았을 텐데, 네. 인원이 없다 보니까 뭐 나중에는 뭐 다 내보내는 그런 경우도 많았죠. 옛날에는 이제 주말 손님이 없어서 걱정이었는데 이제 저희 직원이 주말에 나올 사람이 없어서 못 쳐내는 지금 그런 상황이, 예, 이루고 있습니다. 확실히 TV 광고 효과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장점은 투자를 했는데 성과가 나온다는 거죠. 예, 무슨 다 뭐 긴 말 할 필요 있나요? 투자를 했는데 나오냐 안 나오냐 중요한 건데 결국 이만큼 인프를 넣었는데 그 이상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. 확실히 그 이상은 나오는 것 같다. 그런 기질이 안 보이시죠? 그냥 사짜 기질이라 그러죠. 그냥 딱 뭐 이렇게 진정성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뭐 저 개인적인 입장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딱히 홍보가 안 됐으면 좋죠. 그냥 모든 가게들이 이걸 다 해버리면, 물론 맛의 경쟁력이 있지만 어쨌든 홍보라는 거는 경쟁이기 때문에 모든 가게가 다 해버리면 우리 집에 한 번 더 올 걸 딴 집에 뺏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람들이 모르는 게 좋고요. 예, 그래서 뭐 저 부산에서 아마 할 거예요. 이거 제가 얘기해줘서 본점을 할 건데, 그러니까 그런 지인들한테만 얘기하고 싶지 이런 <laughs> 경쟁자, 막말로 모르는 사람들한테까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싶진 않죠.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고요. 원래 좋은 거는 많이 알면 그게 파일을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좋은 게 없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그게 진심이고 그게 진심이라서 뭐. <laughs>